안녕! <laughs> 안녕, 플로버. 아니, 케이크 뭐 같아? 딱 봤을 때 뭐 같은지 알려주라. 햄스터! 다람쥐. 맞아, 다람쥐야. 생람쥐 케이크인데 약간 귀가 지금 실시간으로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이거. 손 들고. 예! 오늘 예- 왜 이렇게 예쁘냐고. 왜냐면 오늘 메이크업하고 와서. <laughs> 어제는 메이크업 안 하고 와서. 멤버들이 축하해줬냐고? 응, 열두 시 되자마자 멤버들이 다 축하해주고 막내는 선물도 보내줬어요. 막내가 디퓨저 서-, 선물해줬어, 나한테. 점매추 해달라고? 저는 오늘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갈 거니까 플로버도 고기 먹어요. 그래서 저 지금 아침에 크리스피 두 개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 오늘 언니가 쏘는 거냐고? 그치 않을까? 우리 언니가 예, 예약한 데거든. <laughs> 우리 언니가 예약한 데니까 우리 언니가 사주는 거 아닐까? 이거 보려고 야자 쬐어요. 야자 쬐면 안 되지. 근데 요즘도 야자가 있어요? 엄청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 야자가? 아, 그냥, 그냥 야자를 해야 되는 학교도 아직 있구나. 아, 이름이 자율 야자인데 자율이 아니야? 이번 스프라 광고 예뻤다고 고마워. 우리 언니가 내가 광고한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가서 형부랑 스프라 옷을 샀는데 그 옷이 아니었대. <laughs> 왜 자기는 이런 핏이 나오는 거냐며. <laughs> 아, 이제 그거 한번 봐볼까? 플로버들이 미리 사연을 보내줬잖아. 내가 읽어볼게. 매니지먼트 일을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매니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추천하시나요? 추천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아! 왜 추천 안 하는데? <laughs> 들으셨죠? 해결!
장난이에요, 여러분.
<laughs> 금발챙이가 보고 싶은 하루, 저 이제 어쩌면 좋죠? 라고. 이거는 제가 정말 계속, 계속 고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희망의 끈 놓지 마세요. 금발파.
저만 챙이 좋아할 거니까 다들 나가주세요. <laughs> 나가달래요, 여러분.
그냥 나 빼고 다 나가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다 나가주세요.
꿈을 찾는 게 쉽지 않아요. 채영님은 어떻게 꿈을 찾게 되었나요? 사실 저는 꿈이 워낙 어릴 때부터 확고했어서. 진짜 댓글 재벌 이 세 주식 부자. <laughs> 아, 주식 부자가 되려면 돈이 있어야 주식 부자가 되지. 제가 걱정하는 건 제가 프로미스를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여러분과 절대 떨어지고 싶지 않고 이 모든 것이 끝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gasps> 너무 귀엽다. 이거는 해외 플로우인 것 같아. 그치? 약간 번역체인 것 같아. 저희랑 떨어질 일이 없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내성적인데 씩씩하게 말할 수 있는 비결 알려주세요. 저도 좀 씩씩하게 말하지 못하는 편이라 저는 씩씩한 척을 좀 잘하는데 쫄았을 때 있잖아요. 좀 여유로운 척하는 게 있어요. 난 나경이다. 난 이나경이다.
요란할 뿐이야.
이나경. 요란할 뿐이야.
요란할 뿐이야. 어, 요란할 뿐이야. 약간 이런 마인드로. 난 퀸이다. 난 이나경이다. 그 구간을 빨리 넘겨버려. <laughs> 최애를 못 정했다고 아직? 아, 우리 팀의 약간 입덕 요정이 누구예요? 지연이? 그러면 일단 허니로 해요. 마지막을 저로 끝내세요. <laughs> 괜찮죠? <laughs> 지연이 들으면 삐지겠다. 굉장히 무례하대. 그리고 시작이 지연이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회전문은 돌아갑니다. 맞아, 다 좋아해줘. 지연이 극대노하는 줄 못 봤구나. 허니가 극대노를 했었어?
제가 입덕 멤버예요? 근데 왜 입덕 멤버라고 얘기해요? 최애 멤버는요? 라고 얘기하면 제가 아니더라고요. 저기요. 정작해 나한테.
그냥 유튜브 같이 촬영하시는 분들은 다 지원 언니 좋아하고. 그러네.
프로미스나인의 박지원.
지원.
내 주변엔 챙이 예쁘다는 사람 고마워. 달래줘서 고마워. <laughs> 오늘 저녁도 맛있는 거 먹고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캡처 타임? 아, 캡처 타임 안 했네. 외널사. 그래, 나 외널사다. 또 프롬 할게. 연락할게. 끝난다. 안녕. 안녕.